토익의 끝을 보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의 대명사 주대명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놓치마 정신줄 쉽지만 잘 틀리는 문제를 통해서 자주 출제되고 패턴화되어 있는 문제들이지만 자칫 실수하기 좋은 문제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조금만 착각하거나 서둘러도 바로 함정으로 직행하는 그런 문제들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사실 지난 영상에 이어지는 부분인데요. 출제자가 철저하게 여러분을 속일 생각으로 만든 함정 문제 패턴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지난 사 탄 영상에서도 주어 뒤 밑줄을 주고 보기에 동사들을 쭉 깔아서 동사 자리인 척하는 함정 문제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도 그런 방식의 고차원 함정 문제 패턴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토익의 대명사. 그래서 준비한 오늘 영상은 속지마 보이스피싱 문제 해커스학원. 오늘의 첫 번째 함정 패턴은 속지마 보이스피싱 문제 전치사인 척 until. 먼저 문제의 유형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밑줄 밑에 보기를 보시면 until, with, about, during 딱 봐도 어때요? 전치사의 선택 문제입니다. 그런데 밑줄 뒤의 구조를 보면 어? 주어 동사의 구조? 즉 절입니다. 엥? 그러면 접속사가 필요한데? 그리고 다시 보기를 보면 아, until은 접속사로도 쓸 수 있지 하면서 정답으로 고르면 됩니다. 뭐 나름 간단한 문제입니다. 밑줄 뒤의 구조만 정확히 보면 틀릴 게 없습니다. 그러나 일단 보기만 쭉 보면 딱 한눈에 전치사 선택 문제라는 선입견을 준다는 것이죠. 전치사 선택 문제인 척 하지만 부사절 문제인 겁니다. 보기들을 전치사로 쫙 세팅을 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전치사 선택 문제다라고 위장을 하겠다라는 의도를 가지고 있는 거죠. 해커스 학원인지 해커스 학원인지 자세히 보지 않으면 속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유형 문제부터 보시겠습니다. The C E O has decided not to make a decision B all the data are analyzed. 보기를 보시면요. Until, from, despite, about으로 쭉 전치사들이 세팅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건 누가 봐도 전치사 선택 문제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밑줄 뒤의 구조를 보시면 주어 동사의 절이 보입니다. 동사 are을 안 볼래야 안 볼 수가 없죠. 동사 are을 못 보면 그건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문제 풀기가 싫은 거겠죠. 자, 밑줄 뒤가 주어 동사의 절이니 당연히 밑줄에는 접속사가 와야 합니다. 보기 전치사들 중에서 until은 접속사의 기능도 있기 때문에 얘가 정답이 됩니다. 이 문제가 바로 전치사의 선택 문제인 것처럼 하지만 부사절 문제가 되는 거죠. 한 문제 더 살펴보겠습니다.
Renovation work on the lobby can begin B its plan is approved by the board of directors. 자, 이 문제도 보시면 보기는 일단 딱 전치사 선택 문제입니다. 그러나 밑줄 뒤로 역시 주어 동사의 구조가 보이죠? 동사 is가 눈에 딱 들어오죠. 그럼 접속사가 필요한데 보기를 보면 접속사의 기능을 가진 아, after 딱 보입니다. 다른 대안은 없으니까 해석 없이 정답은 after가 되는 거죠. 역시 전치사의 선택 문제인 척 하지만 부사적 문제가 되는 거죠. 여기서 기본적으로는 동일하지만 약간 변형된 유형의 문제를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밑줄 discussed at our last staff meeting, some employee benefits have been revised. 이런 문장이에요. 보기를 보시면요. As, by, in, upon. 역시 전치사 선택의 문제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밑줄 뒤로 어라? 과거 분사가 있어요? 아니, 전치사 뒤에 웬 과거 분사? 이건 전치사로는 도저히 처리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뭐지? 여러분 혹시 문장의 맨 앞에 수식어 자리에 doing이나 done이 혼자 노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분사 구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그겁니다. 여기 나오는 이 discussed는 분사 구문에 해당됩니다. 그럼 분사 구문 앞에 밑줄은 무슨 자리일까요? 분사 구문은 when 주어 동사와 같은 부사절을 축약한 것이기 때문에 doing 또는 done의 분사만으로도 문법적으로 완전합니다. 그러나 의미 전달을 더 명확히 하고자 부사절 접속사를 분사 앞에 함께 쓰기도 합니다. 따라서 분사 구문의 분사 앞에 밑줄에는 부사절 접속사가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기들은 전치사가 아, as는 접속사로도 쓸 수 있지? 그렇습니다. 이게 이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as도 until처럼 전치사이면서 동시에 접속사로도 쓸 수 있는 재료입니다. 단지 앞에서 보여드린 유형 문제랑 다른 건 이 문제는 밑줄 뒤로 주어 동사의 절 대신에 doing 또는 done의 분사 구문이 와서 약간의 낯설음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이 문제도 전치사 선택 문제인 척 하지만 부사절 문제가 됩니다. 속지마 보이스피싱 문제, 부사 어휘 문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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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제 문제. 두 번째 속지마 보이스피싱 문제는 어휘 문제인 척 보이지만 사실은 문법 문제인 유형 하나를 소개할까 합니다. 먼저 문제 유형부터 보시죠. 보기를 보시면 recently, currently, soon, previously 음, 그냥 부사 어휘 문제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부사들 자세히 보시면 시간적 정보를 주는 부사들, 즉 특정 시제와 짝을 이루는 부사들임을 알 수 있어요.
Recently의 경우는요, 과거 또는 현재 완료랑 짝을 이룹니다. Currently는 현재 또는 현재 진행 시제와 짝을 이루고요. Soon의 경우에는 미래 또는 현재나 현재 진행도 미래를 대신해서 쓰일 수가 있어요. 주로 미래랑 짝을 이룹니다. Previously의 경우는 주로 과거 시제랑 짝을 이룹니다. 이렇게 네 개의 부사들을 잘 보시면 이 부사들이 그냥 부사 어휘 문제라기보다는 시제와 관련된 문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당연히 밑줄 앞 뒤에 있는 시제부터 살펴보셔야 됩니다. Has done 보이시나요? 현재 완료 시제가 보입니다. 보기 중에서 현재 완료 시제랑 호응하는 것은 그렇죠. recently입니다. 얘가 정답이 되는 거죠. 해석을 통한 맥락으로 정답을 고를 것이 아니라 시제적 정보만을 가지고 정답을 빠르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요, 부사 어휘 문제인 척 하지만 시제 문제인 셈이죠. 그래서 제가 어휘 문제인 것 같지만 문법 문제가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어떤 부사가 시제와 관련이 있는지, 그 부사가 어떤 시제를 갖는지 미리 알고 있다면 이 문제를 더욱 쉽고 편리하게 이 패턴 문제를 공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익의 대명사 저 주대명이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토익에서 시제 문제로 유명한 부사들을 만나보시겠습니다. 먼저 currently, presently, now, at the moment, at present는 does, is doing, 즉 현재 시제나 현재 진행 시제하고 시제 호응을 합니다. Recently, lately는 최근에 일어난 일을 나타내기 때문에 have done, 예, 현재 완료 시제랑 짝을 이룹니다. 물론 recently의 경우에는 미국 영어에서는 did, 과거 시제랑도 결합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lately의 경우는 미국에서도 have done하고만 씁니다. 일단 recently, lately는 have done과 조합이 항상 성립한다는 걸 볼 수 있죠. Soon, shortly의 경우는 이제 곧 일어날 일을 나타내기 때문에 will do 미래 시제랑 짝을 이룹니다. Will do 대신 미래에 일어날 일이지만 확정된 일에 대해서는 현재 시제 does를 쓸 수 있고요. 조만간 일어날 일에 대해서는 현재 진행 is doing으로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Previously, initially, formerly, originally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주로 이 아이들은 이전엔 그랬었다 또는 원래는 그랬었다 라는 의미로 과거 시제랑 짝을 이루는 걸로 토익에서는 주로 출제됩니다. 부사 어휘 문제들인데 보기에 이러한 부사들이 한두 개 정도 깔려 있다면 혹시 이거 시제 문제 아니야? 라고 의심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문장의 시제부터 확인하시고 그 부사와 그 시제 호응이 맞으면 우선 고려하시고요. 만약 시제 정보가 맞지 않으면 바로 오답으로 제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소모적인 시간을 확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유형 문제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To stay competitive, hackers will be reduce the prices of their consulting services. 자, 이 문제 보기를 보시면 recently, occasionally, lately, formerly가 있습니다. 사실 보기 A recently를 보는 순간 벌써 어? recently? 시제 문제인가? 라는 생각이 들어야 합니다. 그럼 문장의 시제부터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가 보이나요? will이네요. 그럼 recently는 음, 탈락입니다. 아시죠? recently는 have done 하고 짝을 이루는 거. 그러고 보니 보기 C lately도 손을 번쩍 드네요. 저, 저도 will하고는 같이 못 살아요. 역시 제거하십니다. lately도 have done하고만 호응하니까요. 보기 D formerly 역시도 저 formerly 저는 in the past 의미로 저는 과거 시제하고만 좀 쓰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역시 탈락입니다. 그럼 남은 occasionally가 그냥 자동으로 정답이 되네요. 참고로 occasionally는 sometimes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요. 주로 현재 시제랑 친해요. 빈도부사가 원래 현재 시제랑 친하니까요. 하지만 어느 시제하고도 호응이 됩니다. 결국 이 문제도 어때요? 문장의 맥락상 정답을 찾는 게 아니라 시제가 will이니까 그 시제와의 호응으로만 정답을 찾았습니다. 사실 정답을 찾았다기보다 시제에 안 맞는 보기를 제거하면서 남은 게 답이 된 거죠. 역시 부사 어미 문제인 척 하지만 시제 문제였습니다. 한 문제 더 살펴보겠습니다. The demand for housing is expected to rise B, so developers are encouraged to buy land. 보기를 보시면 얼핏 그냥 평범한 부사 어미 문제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시면 soon이 보입니다. Soon? 시제로 유명한 그 soon? 이런 반응이 나와야 합니다. 보기 C도 어때요? Lately. 역시 시제로 유명한 부사죠. 그럼 뭐 이건 시제 문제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보기 중에 시제와 관련된 부사가 있으면 문장의 시제부터 확인해 보라 라고 말씀드렸죠. 문장의 시제를 보니 어라? is? 이거 시제가 현재 시제인가? 주어진 보기에 soon, soon은 미래, lately는 현재 완료. 어, 그럼 이게 매칭이 되는 시제가 없죠? 음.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음, 이 문제는요. 맥락적 측면에서 시제를 잡아내셔야 합니다. 이 문장에서는 is보다는 be expected to do 이 전체가 시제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뭐뭐 할 것으로 예상된다 라는 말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예상하는 거거든요. 이걸 통해서 문장 전체의 시간적 배경은 미래로 보셔야 합니다. 미래? 그럼 soon이 정답이지. 이렇게 마무리 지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속지마 보이스피싱 문제, 부사절인 척 하지만 명사절 문제. 문제 유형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문제는 밑줄 주어 동사의 구조이고 보기에는 쓱 봐도 부사절 접속사들이 쫙 깔려 있어요. 아하, 부사절 문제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뒤를 쓱 보면 동사가 하나 더 나옵니다. 응? 동사가? 동사가 왜 나오냐? 가만, 이 동사의 주, 주어는 그러면 어딨지? 이거, 이건 뭘까요? 자, 정리 좀 하고 옵시다. 부사절이 뭘까요? 부사절은 완전한 절 앞이나 뒤에서 이 절, 주절이라고 합니다. 이 절 전체를 부사처럼 수식하는 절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주어는 동사합니다. When 주어가 동사할 때처럼 완전한 절 뒤에 부가적으로 when 주어 동사가 시간적 정보를 주고 있어요. 이 when 이하의 절을 부사절이라고 합니다. 이 부사절은 주절 앞으로 이동해서요. When 주어 동사할 때 주어는 동사한다 라고 쓰기도 합니다. 이때는 여기까지가 부사절 수식어 덩어리입니다를 보여주기 위해 콤마를 찍게 되는데요. 이 콤마를 찍는 것이 부사절의 아주 특징적인 부분이 됩니다. 명사절은 뭘까요? 명사절은 주어 동사의 절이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또는 전치사 뒤 목적어와 같은 명사 자리에서 명사의 역할을 하는 것을 명사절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주어 타동사 뒤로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그 목적어 자리에 what 주어 동사의 절이 오면 목적어, 즉 명사가 와야 할 자리에 와 있는 절이니까 명사절에 해당되는 거죠. 또는 what 주어 동사 뒤로 또 동사가 나오면 이 경우는 앞에 있는 what 주어 동사의 덩어리 전체가 주어 역할을 하고 있어요. 뒤에 동사가 바로 따라 나오는 상황인 거죠. 앞 덩어리가 주어, 즉 명사가 들어갈 자리에 절이니까 명사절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아까 그 문제 유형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밑줄이 맨 앞에 있고요. 보기만 쭉 보면 부사절 문제인가? 하는 선입견이 생길 수 있습니다. 보기가 전부 다 부사절 재료니까요. 하지만 저 뒤에 동사가 갑자기 툭 튀어나온단 말이죠. 주어 내놔라 하면서 말이에요. 결국 앞덩어리 전체를 동사 뒤에 나오는 동사의 주어로 봐야 합니다. 주어, 즉 명사의 자리에 주어 동사의 절이 왔으니까 아, 명사절이네. 이게 바로 부사절인 척 하지만 명사절인 문제입니다. 문제 유형 연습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밑줄 The announcement of the acquisition will be made is yet to decide. 맨 앞에 밑줄이 있고요. 보기를 쓱 보면 although, when, since, even as 부사절 재료들이 쭉 깔려있죠. 부사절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밑줄 뒤로 announcement 주어와 will be made 동사가 있는데 또 그 뒤에 is 동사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어라? 이거 부사절이 아니네? 하는 생각이 들죠. 가만, 이 구조는 아까 우리가 공부한 주어 자리에 절이 와서 주어 역할을 하는 아, 명사절 구조네. 그렇습니다. 부사절인 척 하지만 명사절 문제입니다. 얼핏 부사절처럼 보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선생님, 이게 부사절이 아니라 명사절인 건 알겠는데요. 그래도 보기들이 다 부사절인데 그럼 답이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이런 질문이 나와야 합니다. 보기만 보면 다 부사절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보기를 다시 보시면 이 보기들 중에는 부사절 재료이면서 동시에 명사절 재료인 것이 하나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찾으셨나요? 네, 맞습니다. when입니다. when은 의문부사로는 명사절 재료가 되고요. 또한 부사절 접속사로는 부사절 재료로도 쓰입니다. 한 문제 더 살펴보죠. 밑줄 hackers can expand its business into China depends on its year-end result. 보기를 보시면 as if, since, whether, now that. 밑줄은 맨 앞에 있고요. 보기들의 분위기도 역시 부사절 느낌이 강합니다. 그러나 구조를 살펴보면 밑줄 뒤로 주어 동사가 있고 그 뒤로 또 동사가 있습니다. 그럼 이것도 역시 주어 자리에 절이 와서 주어 역할하는, 네, 맞습니다. 명사절입니다. 이 문제 역시 부사절인 척 하지만 명사절 문제입니다. 그럼 이 문제에서도 보기에는 명사절이 가능한 재료가 있어야만 하겠죠? 자, 보기를 다시 보세요. 이번에는 부사절 재료이면서 명사절을 이끌 수 있는 재료가 역시 또 하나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네, whether입니다. whether도 뭐뭐인지 아닌지의 의미로 쓸 때 명사절의 재료가 되면서 이든 아니든 상관없이의 의미로는 부사절 재료로도 씁니다. 이 문제 유형의 특징은 맨 앞에 밑줄이 있고 보기들이 부사절 재료들로 구성되기 때문에 부사절인가 하는 선입견을 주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뒤에 또 다른 동사가 오면서 명사절로 확 바뀌게 되는 겁니다.
구조를 꼼꼼하게 살피지 않으면 얼마든지 속지 않고 대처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문장이 부사절인지 명사절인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문장의 구조를 일일이 살피는 과정은 시간도 좀 걸리고요. 문장이 길고 복잡하면 한눈에 구조가 파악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일 초 만에 파악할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명사절과 부사절의 일 초 구분법. 밑줄 주어 동사 뒤로 콤마가 오고 그 뒤로 주어 동사의 구조가 오면서 앞에 있는 밑줄 주어 동사의 전체가 뒤에 있는 주어 동사 주절을 수식하면 부사절입니다. 반면 밑줄 주어 동사 뒤로 바로 또 다른 동사가 이어지면 명사절입니다. 맨 앞이 밑줄 주어 동사의 구조로 시작한다라는 점에서는 유사합니다. 혼동을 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이후 구조는 서로 다릅니다. 그런데 제가 앞서 설명할 때 부사절이 앞에서 수식하는 경우에는 여기까지가 부사절이에요. 여기까지가 부사절 수식어 덩어리입니다. 그 이후부터는 주절이 시작돼요를 보여주기 위해 콤마를 찍는다고 말씀드렸었죠. 바로 이게 부사절의 아주 특징적인 구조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 주목하시면 됩니다. 즉 밑줄 주어 동사 뒤에 슥 뒤를 훑어서 콤마가 있는지 없는지 살피는 겁니다. 슥 보고 콤마가 있으면 부사절이고 없으면 아하, 이거 부사절인 척 위장한 주어 자리의 명사절 문제네 라고 정확하게 문제 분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아까 유형 문제 이 일 초 판별법을 적용해 볼까요? 자, 이 문제 보기만 싹 보면 부사절인가 하는 생각이 들죠? 그러나 밑줄 뒤로 쓱 스캔을 해보세요. 어, 콤마가 없네. 그렇죠. 부사절이면 밑줄 주어 동사 뒤에 콤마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없잖아요. 아, 그럼 이거 밑줄 주어 동사 뒤에 또 동사가 오는 명사절이네 라고 바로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밑줄 뒤로 주어 동사가 있고 그 뒤에 is 동사가 있구나. 그럼 명사절 구조지 라고 구조를 보고 판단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두 시간의 시간의 제한이 있는 토익 시험에서는 일 초라도 아끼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한 전략입니다. 콤마 있냐 없냐 딱 일 초면 됩니다. 참 간단하죠? 자, 오늘 배운 유형들을 정리해 봅시다. 리뷰 타임! 오늘 배운 유형들은 출제자가 철저하게 여러분을 속일 생각으로 만든 함정 패턴들입니다. 보이스피싱 같은 문제들이므로 겉으로 보이는 것만 보고 너무 쉽게 판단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유형은 밑줄에 대해 보기들이 전치사들로 쭉 세팅이 돼서 전치사 문제인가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문제였죠. 그러나 밑줄 뒤로 주어 동사의 구조가 오면서 밑줄은 접속사 자리가 되는, 그래서 정답은 전치사도 되고 접속사도 되는 until이 정답이 되는 그런 전치사 문제인 척 그러나 부사절 문제인 함정 문제였습니다. 보기 네 개가 모두 전치사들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속을 수밖에 없는 보이스피싱 문제죠. 하지만 문장의 구조를 정확히 살피시면 절대 당할 일이 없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보기가 부사 어휘로 세팅이 되어 있어서 부사 어휘 문제인 척하는, 하지만 시제 문제인 함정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는 보기에 있는 부사들이 시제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는 사실에 주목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보기 중에 시제 관련된 부사가 있으면 문장의 시제부터 확인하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시간도 줄이고 정답률도 계산할 수 있어요. 특히 시제로 유명한 부사들을 따로 정리해 드렸습니다. 이 아이들은 외우셔도 됩니다. 실전에서는 소모적인 시간을 확 줄여줍니다. 마지막 유형은 보기만 보면 부사절 문제인가 하는 선입견을 주는, 그러나 구조를 보면 명사절 구조라서 부사절인 척 하지만 명사절인 문제였습니다. 부사절은 주절을 중심으로 그 앞이나 뒤에서 부사처럼 수식하는 절이고, 명사절은 밑줄 주어 동사의 덩어리, 즉 절이 명사 자리에서 명사 역할을 하는 절이었습니다. 특히 주어 자리에 명사절이 오는 경우 부사절과 혼동을 줄 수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일 초 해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밑줄 주어 동사 뒤로 콤마가 오고 주어 동사의 구조가 이어지면 부사절이고, 밑줄 주어 동사 뒤로 바로 또 다른 동사가 오면 명사절입니다. 쓱 보시고 뒤로 콤마가 있으면 부사절, 없으면 아하, 부사절인 척 위장한 주어 자리의 명사절 문제 라고 판단하시면 된다 그랬죠? 일 초만 제대로 투자하시면 됩니다. 오늘 배운 패턴들도 잘 익히고 본인 것으로 만들어서 실전에서도 실수 없이 정답을 콕 고를 수 있게 훈련해 주세요. 보이스피싱 문제, 더 이상은 속지 맙시다. 자, 넘어가시죠. 오늘 강의도 너무너무너무 유익했죠? 그렇다면 구독 콕, 좋아요 콕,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저는 더욱더 유익하고 실전에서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practical한 토익 실전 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아, 토익의 대명사 RC 강의 외에 토익의 요점만 콕콕 집어주는 영화샘, 토요 영화 시리즈도 같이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엘씨 영상들도 공부하시면서 다음 토익의 대명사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토익 정복의 그 순간까지 저와 해커스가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